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모든 코인의 시그널을 보내드리는 한수연입니다. 자, 우리 리플이 계속해서 지금 조정이 나와주는 모습이지만, 자, 중요한 구간은 계속해서 지켜내면서 반등이 나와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현재 같은 경우는 지금 이십이 평을 딱 뚫어내면서 지지를 받아내고 이십이 평이랑 이 오이평 단기 이평에 골든크로스 바로 직전인 상황이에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기분 좋은 이런 흐름이 나와주는 만큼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한 번씩은 조금 눌러주셔야 돼요. 그래서 아마도 제 영상을 꾸준히 조금 봤다 하신 분들은 아마도 이런 구간들에서 이제 분할적으로 매수를 잘 진행을 하셨을 거고, 제 영상 처음 보셔서 매수하지 못했다 하신 분들도 저는 지금도 늦지 않았다 이렇게 조금 보고 있어요. 지금 이십이 평 뚫어내면서 지지를 받아내고 있고, 사실 육십이 평까지만 딱 뚫어내잖아요. 그럼 과거와 같은 폭등이 나와줄 수밖에 없어요. 자, 지금 물론 이거를 연속으로 빠지고 있긴 하지만 여러분들, 자, 근데 요런 거에 절대 쫄 필요가 없다 말씀드립니다. 자, 주봉상 볼게요. 여러분들 딱 주봉상 보시면은 이 상승 나왔을 때 거래량이랑 하락 나왔을 때 거래량을 딱 보겠습니다. 상승 거래량, 그리고 조정이 이때부터죠. 하락 거래량. 자, 상승 거래량은 엄청나게 터졌어요. 근데 조정 나올 때 거래량이 어떠죠? 점점 잠겨가죠. 계속해서 잠겨가잖아요. 이거는 뭘 의미하냐면 지금 매수세가 현저하게 강하다, 명확한 증거고 세력들이 빠져나가지 않았다 라는 증거예요. 여러분들 만약에 세력이 빠져나갔잖아요. 요렇게 지금 장대 음봉 나올 때 있죠. 이 장대 음봉에 거래량이 엄청나게 쏟아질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아, 세력이 진짜로 빠져나갔구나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지만 지금 전혀 그런 모습은 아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세력들이 빠져나가지 않았다라는 거는 결국엔 개미털기 이후에 다시 한번 딱 돌려나가는 흐름이 나올 거라는 거죠. 자, 그래서 조금 더 세세한 어, 분석은 제가 뒤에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우선은 여러분들이 짧은 결론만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은 홀딩을 하시는 게 맞아요. 지금 홀딩을 하시는 게 맞고요. 만약에 매수하지 못했다 하신 분들은 지금 구간도 저는 충분히 어, 메리트가 있는 구간이라고 봐요. 근데 물론 이렇게 흔들면서 갈 거예요. 여러분들 흔들면서. 자, 지금 여러분들 시장 상당히 힘든 시장이에요. 다른 애들 봐요, 여러분들. 다른 애들 뭐 지금 대표적으로 이더리움이라던가 그리고 뭐 솔라나, 도지 마찬가지로 지금 거의 다 이렇게 뒤로 어 밑으로 꼬꾸라지는 요러한 지금 요러한 상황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바운스 토큰 같은 애들은 보시면은 이 힘든 시장에서도 우상향 추세를 유지하면서 사십 일 만에 몇 퍼센트죠? 무려 사백 퍼센트 넘게 이 폭등하는 흐름이 딱 나와줬죠. 이런 거를 노려야 돼요. 우리가 지금은 어 지금은 사실 리플도 좋아요. 하지만 이런 애들을 노려야지 우리가 계좌 복구에 그만큼 더 박차를 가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사실 바운스 토큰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저는 홀딩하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얘는 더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근데 지금 당장 우리가 신규 진입하기에는 사실 조금 부담스러운 자리죠. 그래서 어, 제가 최근에 눈여겨보고 있는 코인을 몇 가지 추천을 할 건데, 자, 이 카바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제부터 좀 말씀을 드렸어요. 보시면 여러분들 제 개인 채널, 자, 한수연의 코인 시그널 맞죠? 그리고 자, 삼월 이십일, 삼월 이십일 어제자로 제가 추천을 드렸던 건데, 어, 우선은 여러분들 지금 개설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채널 어제 개설해가지고 지금 구독자가 거의 없는 상황이니까 좋아요, 구독 좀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증거 영상부터 조금 틀어드릴게요. 근데 첫 번째로 눈여겨보는 코인이 이제 이 카바코인이에요. 카바코인. 자, 카바코인 보시게 되면은 우선 일봉상으로도 이평선들 다 뚫어냈습니다. 지금 자, 여러분들 제가 어제 추천드렸던 가격대가 칠백오십오 원대, 그리고 지금은 이제 팔백 원대죠. 어, 그리고 또 이어서 이제 시청할게요. 장기 이평도 딱 뚫어냈고 백이십일 평이랑 오이평 단기 이평에 골든크로스 나오면서 오이평에 딱 지지를 받아내는 어, 이런 모습이어서 지금 이평선들이 이렇게 기를 모으면서 이제 정배열로 지금 자리를 잡아가는 이런 과정이란 말이에요. 자, 그리고 주봉상 볼게요. 주봉상. 주봉상 보시면 여러분들 어, 굉장히 저점이죠. 자, 일봉상 보면은 뭐 많이 오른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요거를 딱 주봉상 보잖아요. 엄청나게 저점이죠. 엄청나게 저점이죠. 지금 바닥 구간이에요. 바닥 구간. 자, 카바코인 같은 경우는 과거에 만 원 넘게 갔어요. 만 원, 만 오백 원까지 갔어요. 근데 지금 가격 어떻죠, 여러분들? 지금 어, 칠백 원대, 칠백 원대. 너무 메리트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주봉상으로도 지금 보- 자, 여러분들 딱 보셨죠? 우리 카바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뭐 주봉상으로도 말씀을 어, 드렸지만, 자, 주봉상 보시면 여러분들 이때 당시에 거래량 폭등 나왔을 때 거래량 어때요? 거의 없어요. 거의 없는데 지금 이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빵빵 터지고 있다. 이거는 뭐다, 여러분들? 이거는 지금 세력들이 이 매집을 진행 중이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진행 중이다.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가 상식적으로 세력이 매집을 하면 뭐가 된다? 폭등이 나와준다. 이거는 다들 알고 있는 사실이잖아요. 그러니까 카바코인 같은 경우는 어, 폭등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월봉상도 보실게요. 자, 지금 이십일 평 있죠? 이십일 평을 뚫어내는 거를 저는 기점으로 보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저는 일주일 안에 무조건 이십일 평 뚫어내면서 폭등이 나올 거라고 판단을 해요. 그래서 지금 당장, 물론 여러분들 지금 당장 어 이제 흔들면서 갈 거예요. 하락 나와줄 수 있어요. 근데 이거 몇 퍼센트, 고장 몇 퍼센트 빠졌다고 절대 쫄아서 매도하셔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이제 추천드렸던 코인이 뭐죠? 자, 두 번째로 추천드렸던 코인이 이 룸네트워크. 룸네트워크도 마찬가지로 오늘은 빠지고 있어요. 저는 지금 어, 상당히 메리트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룸네트워크도 지금 거래량을 보시면은, 자, 지금 지속적으로 빠졌죠. 지속적으로 빠졌어요. 이 바닥 구간에서 지금 역대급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이평선들을 다 터치했어요. 다 터치했죠. 자, 그리고 이십일 평이랑 오십이 평이 골든크로스 나오면서 현재 빠지지만 오십이 평에 정확하게 지지를 받아내고 있단 말이에요. 이것도 상당히 지금 메리트가 있어요. 자, 주봉상 좀 볼까요? 주봉상 보시게 되면은 얘도 보시면 여러분들 과거에 얼마예요? 과거에 거의 뭐 칠백 원대까지 갔던 애예요. 근데 지금 얼마예요, 여러분들? 지금, 지금 가격 얼마예요? 지금 육십육 원대, 지금 육십육 원대 너무 메리트가 있는 자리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 제가 추천드렸던 이제 두 가지, 어 첫 번째로는 이제 카바코인, 카바코인 추천드렸고, 얘는 지금부터 이제 어 찔끔찔끔씩 입질이 오는 어 이런 모습이고, 두 번째는 이제 룸네트워크.
얘네 둘 다 여러분들 일주일 볼게요. 일주일. 일주일 안에 무조건 반응 옵니다. 반응 오잖아요. 한 달에서 두 달. 여기 이제 한 달에서 두 달 안에 무조건 삼백 퍼센트 갈 거예요. 여러분. 삼백 퍼센트 저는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일주일 안에 좀 반응이 온다? 무조건 좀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셔야 돼요. 저 이거 캐, 채널 개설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직 이제 구독자가 없는 상황이에요. 어제 개설했거든요. 지금 이게 첫 영상, 첫 영상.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 번씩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어, 이어서 조금 리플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피보나치 수열상 이거 주봉이고요. 피보나치 수열 제가 이때 저점이랑 고점을 딱 연결을 시켜보겠습니다. 어, 중요한 구간이 이렇게 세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영 점 삼팔이 구간을 이탈을 하니까 영 점 오 구간에서 정확하게 아래꼬리 말아 올렸죠. 그리고 게다가 지금 구간은 어떤 구간이냐면은 영 점 삼팔이 구간이랑 중요한 구간이랑 게다가 중요한 이십이 평이 딱 맞물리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약간의 횡보하는 흐름은 나오겠죠. 하지만, 어, 더 가격적으로 빠지지는 않고 좀 상방으로 가는 이런 흐름이 나와줄 수가 있다. 이렇게 조금 판단을 해요. 그리고 제가 네 시간 봉상 또 지표 하나를 보내드릴게요. 자, 트레이딩을 오래 해온 사람이라면은 어, 캔들의 흐름을 볼 때 과거의 캔들이랑 비슷하게 흘러간다라는 걸 알고 계실 텐데요. 이 지표 같은 경우는 최근에 나온 캔들이랑 과거에 나온 캔들을 분석을 해서 이 미래 가격을 예측을 하는 지표예요. 이 회색 영역 같은 경우는 전체 평가 영역이고 주황색 표시된 영역은 최근 캔들의 움직임을 나타내면서 녹색 영역 같은 경우는 주황색 영역의 패턴과 가장 유사한 패턴의 범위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것도 몇 가지의 조건을 좀 만족을 해야 되는데, 첫 번째로는 이 캔들 색깔이 이렇게 파란색이어야 되고 파란색 선 위에 위치해 있어야 돼요. 두 번째로는 볼륨 oscillator가 영선 위에 위치해 있어야 돼요. 근데 지금은 영선 조금 아래 위치해 있죠. 이러니까 지금 추가적인 하락, 그리고 여러분들 횡보하는 흐름을 이 미래 에이아이 지표가 예측을 하고 있죠. 그럼 우리가 노려야 될 자리는 당연하겠지만 요 구간, 요 구간, 요 구간 지금 가격적으로는 대략적으로 한 이천구백 원대에서 삼천 원대, 어, 요 정도 이제 이 가격대를 노려볼 수가 있는 거고, 어떤 지표든 간에 이제 백 퍼센트라는 건 없다라고 설명드렸죠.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지표 하나를 조금 더 추가적으로 볼게요. 요거 레인보우 지표 제가 실제로 자주 사용하는 지표거든요. 이거 몇 가지 조건만 부합하면 상당히 높은 확률로 타점을 잡아낸 지표예요. 우선 다이아몬드 표시가 뜨고 줄 색깔이 초록색일 때가 이제 매수 타점, 매도 같은 경우는 어, 줄 색깔이 이제 초록색에서 빨간 줄로 바뀌면서 빨간 색깔 화살표가 뜰 때가 이제 매도. 이러면 여러분들 이때 십팔 일 만에 무려 백팔십사 퍼센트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매도 타점 뜨고 나서 약간의 횡보, 그리고 정확하게 딱 돌려나가면서 매수 타점 뜨죠. 이때도 칠 일 만에 칠십 퍼센트 수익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뭐를 봐야 되냐면은, 자, 이 미래 지표도 이제 상방을 딱 예측을 할 때 요런 자리에서 여러분들 딱 이 다이아몬드 표시까지 뜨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최적의 매수 타점이다. 요렇게 조금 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 매수나 매도에 대한 타점 같은 경우를요, 텔레그램방 안에서 실시간적으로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보시면 제가 요런 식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우리 리플 뭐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이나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은 필수적으로 이 텔레그램 방에는 들어오셔야 돼요.
이 아래 번호 공일공 팔삼삼공 칠칠구칠 번으로 소통이라고 문자로 딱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텔레그램방 초대 링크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